오늘은 먹방을 할 건데 특이한 손님을 준비했어요. 나와주세요!
안녕하세요, 포코예요.
네, 포크님이랑 네, 햇님이 너무 많으시네요.
네. 오늘도 역시나 뻥튀기고요. 하지만
뻥튀기가 아니라 여기 밑에 뻥조리!
뻥조리가 있어요.
뻥! 봐봐요.
얘 이름은 뻥조리고요.
지금 자, 지금부터 뻥조리 먹방을
시작하겠습니다.
자,
저 기억나시나요?
네, 포크님. 네, 저희 기억나시죠?
저 이번에는 뻥튀기 먹방이 찾아왔어요.
네, 저번에는 뻥튀기 먹방이었는데 뻥조리 먹방이에요.
저번에 뻥튀기 먹방이었는데.
네, 저희가 3하라고 했죠? 네, 바로 이게 3입니다. 뻥조리요.
이거 뭐냐 그게?
되게 맛있어요. 저 소누리TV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아, 맞다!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요. 잠깐만요. 이 안에 이게 들어있죠. 이렇게 먹으면 진짜 이렇게 먹어봐요. 먹어봐요.
아, 자,
잠깐만요! 아,
엄청! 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아, 뭔 말이야?
왜요?
너무 끈끈거요.
요미님 이게 뭐예요?
몰라요.
나 이거 잘 가요.
말 끝대로 엄청 시작을 합니다. <laughs>
먹을 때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예의가 없어요.
어머니! 방금 여기 말했어요. 물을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안녕.